네, 한국화재협회입니다. 사월 이일 안산시 단원구 화재 현장에 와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어, 자동차 공업사인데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전손이 났습니다. 천정 같은 경우도 저게 에이치빔 도색이 들어가야 되겠고, 또 여러 가지 거의 반전소에 가까운 샤시, 샷다라고 그러죠. 이것도 전체 교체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화재 보험이 대부분 잘못된 것이 많아서 밑에 이게 리프트 같은 건 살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바닥 같은 건 전체적으로 철거를 해서 일단 에이치빔 도색, 기타 등등을 음, 철거를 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고요. 이런 샷다 같은 것도 전체 교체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현재 여기는 어, 거의 화재가 나가지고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어, 교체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요. 여기는 이제 건물주이시면서 어, 이게 운영 공장주가 되십니다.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측면을 보게 되면 전부 다 이 층이 이제 이 층이 숙소동이기 때문에 음, 이런 식으로 전체 교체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재 현장은 상당히 이제 안타까운 것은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은 현장마다 어디서 어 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보상금만이 이제 해결 방안, 화재 보험 증권만이 해결 방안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밭 같습니다. 포도밭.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손입니다. 그래서 판넬의 특성상 이 정도 되면은 전체 교체가 맞습니다. 그래서 화재 현장은 작은 화재일지라도 어, 그 피해가, 건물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더군다나 이게 건물주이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지만 만약에 임차인일 경우에는 건물 복구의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원상 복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임차인이 보험이 없을 경우에는 난감한 겁니다. 다행히 여기는 건물주이시면서 공장주가 되시기 때문에 어, 여기는 이제 메리츠 화재보험에 들어가 있고요. 어저께 위탁손사, 그리고 위탁손사라는 것은 보험회사에서, 아, 보험에서 업무를 대행하는 손해사정인을 위탁, 위탁된다 해서 손해사정사인데 어제 다녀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누가 봐도 판넬 전체 교체가 맞고 이 층은 기숙사. 근데 메리츠 화재보험에 들어있는데 처음에 이제 건물주께서는 그래서 삼억 있다니까 좀 안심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희들도 증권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삼억이란 게 어떤 거냐면요, 건물 삼억만 말하는 겁니다. 여기가 일 층, 이 층 약 한 백 평 정도, 대략 백 평 정도 되는 건물인데요. 삼억 건물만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전에 보여줬던 그런 기계, 리프트, 또 여기는 공업사 같은 경우는 에, 이렇게 좀 그 테스트기 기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짜리 보기보다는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듭니다. 기계 비용이. 기계만 해도 벌써 칠, 팔천 되는 것이고요. 앞에 타이어 완제품 있지 않습니까? 타이어 그 동산, 그 완제품도 저 정도면 한 몇천만 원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는 건물만 돼 있으므로 어, 기계라든지 시설이라든지 동산, 집기, 비품 같은 건 하나도 보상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현재 기존에 화재보험 증권이 들어가 있다 할지라도 화재보상 전문 손해사정 법인을 통해서 보장 그 증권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게 그런 말씀인 거예요. 삼억이란 그 수치 하나만으로도 그냥 잘 들어있겠지라고 생각하고, 또 화재는 안 나니까요, 원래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재 보험이 건물 삼억만 들어있고 기계라든지 시설, 동산, 집기가 다 없는 거, 누락된 거예요. 그러니까 화재보험 들었다라고 안심하지 마시고 이 동영상이 전국을 향해서 유튜브를 타고 갈 터인데요. 반드시 보상 절차에 맞는가, 지금 들어간 제조업, 창고, 기타 자영업자들의 화재보험 증권이 정확하게 보상 절차에 맞게끔 비리보상과 실손보상으로 또는 어, 감가상각을 적용한 구체적인 보상 절차에 맞는가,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화재는 안 납니다. 절대로 나서도 안 되고요. 그러나 한 번 이렇게 나버리면 평생 이분이 건축해오는 건물도 그렇고 또 공장에 대한 제조, 기계, 동산 이 모든 것이 한 번에 다, 어, 이렇게 화재로 인해서 재난을 피해를 받습니다. 그럴 때 꼭 보험증권이 회사를 살리고 기업을 다시 한번 가동시킬 수 있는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화재보험증권인데, 여기처럼 딱 건물 삼억만 돼 있다면 나머지 기계나 동산이나 집기나 비품이나 시설 합하면 일억이 넘거든요. 근데 그 돈은 보상을 안 주죠. 보상 메리츠 보험회사에서. 왜? 보험증권에 그게 다 누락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가끔씩 그 목공이라든지 이런 제조라든지 하다 보면 케미칼 쪽도 가다 보면 그런 경우도 많고, 또 비리가 부족한 것도 많고 실손가 부족한 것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화재보험증권 분석은 반드시 필요하므로 우리 화재보상 전문 손해사정법인에서 보험증권을 보내주시면 분석해서 다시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관리가 중요하죠. 이렇게 화재가 났을 때 이게 평당 음, 백오십만 쳐도 벌써 일억 칠천 가까이 나오거든요. 일 층, 이 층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당장 그 돈이 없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죠. 당장 그 일억이라는, 이억, 삼억이라는 돈이 없어요. 그걸 우리 한국화재협회에서 선지원, 선지원해주고 보험금이 얼마 나올지 모르죠. 감가가 벌써 사십육 퍼센트잖아요. 이게 이십오 년 된 건물이에요. 그럼 감가상각이 사십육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데요. 업종별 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보험금에서 공제한다는 뜻이잖아요. 감가상각률을. 그거를 한국화재협회 감수할 수 있는 캐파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냥 건물주는 자기 비용이 안 들어도 또 건물에 대한 보상금이 좀 적게 나온다 할지라도 책임이 없는 거예요. 부담이 없는 거예요. 건물 복구. 그러니까 건물주 입장에서는 건물만 복구되면 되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저희 한국화재협회는 지원하고 있고, 한국화재컨설팅에서는 그 보험증권을 보상 절차에 맞는 보험증권으로 음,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제조업을 하시는 분 대표님들 또는 자영업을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꼭, 어, 한국화재협회를 통해서 보험증권 분석을 받아보시고요. 또 더불어서, 어, 화재보험을 배우실 분들은 공장화재보험이든 건물화재보험이든 상가화재보험이든 화재보험을 배우고 싶다라는 분들은 정말 누차 말씀드리면 사명감이 있어야 되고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상당히 중요한 직업 중에 한 직업이기 때문에 한 기업의 재난인 화재 재난을 극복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굉장히 조, 어, 보람차면서도 중요한 직업입니다. 그리고 화재보험을 배우실 분들은 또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소통을 하고 또 피드백을 해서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손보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손해보험회사 가지고 있는 회사마다의 특약이 좀 다른 점이 있고요. 제조업마다 적용 범위가 설정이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그 회사가 화재가 났을 때의 그 모든 비용을 보험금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컨설팅 공부를 또 해야 되고, 그걸 또 지원해 드립니다. 우리 한국화재 컨설팅에서. 그러므로 한국화재 컨설팅에서는 보험에 대한, 어, 세세한 그 내용들을 배우시면 되시고요. 화재가 났을 때 또 제조업 대표님들은 이런 분야에 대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보험증권이 정확하게 잘 돼 있는 근거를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지원해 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험증권이 얼마만큼 잘 돼 있느냐에 따라서 음, 한국화재협회에서는 일억이든 이억이든 십억이든 이렇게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건물주 입장에서는 건물이 복구돼 좋고, 또 임차인, 세입자 입장에서는 건물 복구의 의무가 있는 거죠. 임대차법에 의해서 화재든 뭐 어떤 경우든 건물에 대한 원상 복구에 대한 의무가 있어요. 그러므로 그것을 우리 한국화재협회가 해드릴 수 있으므로 음, 사업을 계속하든 안 하든 임차인이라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건물만 깨끗이 복구해 드리고 딴 데를 가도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화재 현장에 대해서 이만큼 중요한 솔루션이고 또 저희들로서는 보람찬 어, 솔루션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화재 현장에 대해서 또 궁금한 사항에서 연락을 주시고요. 화재보험 가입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국화재협회에서 또 한국화재컨설팅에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